십일월 십이일 역대상 사 장 이십삼 절. 셀라의 아들들은 옹기장이입니다. 그들은 왕을 섬기면서 살았습니다. 야곱의 아들 유다의 자손 중에 야베스라는 사람이 있었다. 그의 이름 야베스는 그의 어머니가 고통 중에 아들을 낳았다는 뜻이다. 그의 이름만 가지고 그의 삶을 추측해보면 그의 삶이 결코 순탄치만은 않았을 것 같다. 하지만 성경은 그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다. 그는 다른 형제들보다 더 존경을 받았습니다. 역대상 사 장 구 절. 고통 중에 태어난 그가, 아마도 고통 가운데의 삶을 살았을 것 같은 그가 그러한 고통으로부터 벗어나 남보다 더 큰 행복을 누리고 다른 형제들보다 더 존경받는 삶을 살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야베스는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다. 나에게 복을 주십시오. 나에게 땅을 더 많이 주십시오. 나와 함께 계셔 주시고 아무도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해 주십시오. 내가 누구한테도 고통을 당하지 않게 해 주십시오. 역대상 사 장 십 절. 그런데 하나님이 정말로 야베스의 기도를 들어주셨다. 그렇다면 인생 성공 방정식의 일반 해는 인간의 신에 대한 열렬한 염원에 찬 기도일까? 성경에서는 야베스의 기도와 하나님의 응답 사이의 중간 과정에 대한 기록이 빠져 있으니 야베스의 기도가 마치 인과응보 기복신앙의 원형인 것처럼 보인다. 하지만 야베스의 기도 자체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야베스의 기도를 들어주신 하나님은 대체 어떤 분이신가 하는 점이다. 그는 은혜의 하나님이다. 그는 인간 쪽에서의 어떠한 변수와 상관없이 그의 쪽에서 일방적으로 먼저 인간에게 사랑을 베푸신다. 이것을 은혜라고 부른다. 그렇다. 그는 은혜의 하나님이다. 하나님의, 우리로서는 그 이유를 알 수 없는 일방적인 은혜가 고통 속에 태어난 야베스에게 그의 기도와는 특별히 상관없이 그에게 행복하고 존경받는 삶을 가져다 주었다.
야베스는 그의 이름이 성경에 기록이라도 되었지만 셀라의 아들같이 그 이름도 알 수 없는 장삼 이사와 같은 우리는 옹기장이와 같이 평범한 일을 하며 평범하기 이를 데 없는 삶을 살고 있다. 당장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면서 어제와 같이 오늘도 같은 주어진 일을 하면서 오늘과 같은 또는 그보다는 좀 더 더 나은 내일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며 산다. 그런데 이렇게나 평범한 우리가 남들과 다른 단 한 가지 점이 있다면 우리는 왕을 섬기며 산다는 것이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섬김과 은혜라는 특별한 관계가 놓여 있다. 이 섬김과 은혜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그의 선택을 통해 일방적으로 우리의 삶에 복을 주신다. 이 관계가, 그의 선택이 결정적 차이를 가져다 준다. 복을 구하는 우리의 기도 그 자체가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기 때문에 야베스의 기도가 아예 의미가 없는 것은 아니다. 하나님은 가장 작은 사람의 기도도 들어주시기 때문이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기도가 아니라 관계이다. 야베스의 기도보다 더 중요한 것은 셀라의 아들들과 같이 그들의 일상을 통해 왕을 섬기며 사는 왕과 그들의 삶과의 관계이다.